Chestnuts roasting on an open fire.
너무 예쁘다.
Jack Frost nipping at your nose.
보시면 지금 덧잎에 까만 게 있고 쭈글쭈글하잖아요.
Yuletide carols being sung by a choir and folks dressed up like Eskimos. Everybody knows a turkey and some mistletoe
혹시 날아다녀요 지금.
help to make the season bright. Tiny tots with their eyes all aglow will find it hard to sleep tonight. They know that Santa's on his way.
진짜? 요즘은 귤 긴 게 트렌드야?
He's loaded lots of toys and goodies.
이거 위에서 빨리 찍어줘. 여기서 이렇게.
이게 사장한테 시킬 일이야?
To see if a reindeer really know how to fly. And so I'm offering this simple phrase.
남의 것도 찍어야 돼. 린 앞머리는 왜 그래? 몰라 오늘. 린 앞머리도
무슨 일이야, 린? 좀 심각한데? 린.
아, 맛있네.
약간 나도 충격적인 거 봤거든. 날 보고 있어, 지금.
너 옆으로 조금 갈게요.
라면 넣었어? 어. 언제? 아, 사장님 넣어서 풀고 있는데 빨리 찍어와.
나도 찍을게. 나 저 안에서 먹을 걸. 이따가 볶음밥 드실래요?
돌아. 네. 한 개요? 한 개? 일단? 한 개.
근데 진짜 안 먹을 것처럼 말아먹네. 면은. <laughs>
아니, 너무 많을까봐 그랬지, 많을까봐. 또 먹으면 다 먹잖아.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맛있네. 약간 짜파구리 맛 나, 왜?
이걸 많이 먹어요, 여러분. 이건 뭐야?
고구마.
이렇게 먹는 거야, 은비야?
위에 크림부터 떠먹으라 하시는데?
떠먹으래?
응.
이렇게? <laughs> 아, 되게.
야, 어디까지 크림 다 이거 떠먹고서는.
어우, 뜨거워.
말 많아. 여기 옆으로 일로 와봐. 린, 여기 앉아. 왜 거기 앉아, 근데?
그럼 정면으로 공격당할 것 같아. 응?
하나도 안 보이는데?
그니까. 여기에다가 얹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집에다가?
아니야, 그래. 린 괜찮으니까 먹어, 그냥.
조용히 하고 먹으래. <laughs> 시끄럽.
눈 떠봐.
약간 따뜻해 보인다, 야.